매트 위로 편하게 앉을게요. 다리 모양은 무릎을 바닥에 내려서 우리가 알고 있는 kneeling 포지션 할 텐데, 매트가 깔려 있어도 무릎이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매트 앞쪽을 좀 접어서 괜찮으시면 그냥 진행하셔도 돼요. 무릎 밑에 밴드를 좀 쿠션감 있게 만들어 볼까요? 그리고 무릎 바로 밑쪽에는 밴드 가운데쯤을 넣어주세요. 밴드 끝자락이 옆으로 튀어나오도록. 매트, 접어놓은 매트 위에 밴드. 그리고 두 손은 적절한 텐션감 있게 밴드 끝을 잡겠습니다. 밴드 텐션을 하시면서 조절하시면 돼요. Kneeling 포지션은 옆에서 봤을 때 무릎부터 골반, 어깨, 귀가 수직선으로 일직선 되어 있는지, 엉덩이 힘을 꽉 쥐고 밴드를 잡은 손은 엄지가 하늘 향한 상태입니다. 팔꿈치를 구부려 옆구리 옆에 붙였어요. 시선 너무 떨어져 있지 않게 내 눈높이보다 조금 더 위를 바라본 상태에서 머리로 만세 해볼게요. 후 들이마시고 둘, 후, 그렇죠. 셋, 위로 만세, 셋, 팔이 너무 어깨 옆쪽으로 가지 않게 넷, 후, 다섯, 후, 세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후, 둘, 후, 엉덩이 힘주고 마지막 들고 5초 버티기. 5, 4, 3, 2, 1. 제자리 돌아오겠습니다. Kneeling 포지션, 무릎 괜찮으신가요? 괜찮으시면 이번에는 조금 움직일게요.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뒤로 좀 내밀면서 대신에 허리는 구부리지 않은 상태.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움직임을 같이 할게요. 엉덩이를 내 발 뒤꿈치 쪽으로 내밀었다가 다시 처음 자세로 돌아오는데 엉덩이를 뒤로 내밀 때 만세, 다시 돌아올 때 팔꿈치 구부려 팔 내리기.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밴드 텐션을 잘 조절하세요. 다 각자 지금 가지고 있는 밴드 탄성이 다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절한 텐션 8번 후 하고 제자리 돌아오기. 둘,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활짝 내밀었다가 제자리 돌아올 때 꽉 조이기. 셋, 후 돌아오고 넷, 팔꿈치 펴서 만세 하고 제자리 돌아올 때 엉덩이 꽉 조이고 다섯, 손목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고 세 번 더. 하나, 둘, 마지막 셋. 버틴 상태에서 팔만 움직여 볼게요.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내민 상태에서 팔 들었다 내리기. 둘, 다섯 번만. 셋, 넷, 마지막 다섯. 5초 버티기. 5, 4, 3, 2, 1. 제자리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잘 되고 있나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한 번만 더. 밴드를 꽉 움켜쥐고 한번 해보셨으니까 밴드 길이를 잘 조절해서 손의 위치 바꿔 잡으셔도 돼요. 손목이 꺾이지 않게 엉덩이를 뒤로 내밀며 만세. 후. 돌아오면 엉덩이 꽉 힘을 주고 둘. 들이마시고 셋, 넷, 다섯. 세 번만 더 할게요. 하나, 둘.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겨드랑이로. 마지막 셋. 버티면서 팔만 움직일게요. 팔꿈치 구부렸다 들어올리면 만세. 다섯 번. 둘, 셋. 머리로 만세. 넷. 마지막 다섯. 5초 버티기. 5, 4, 3, 2, 1. 제자리 돌아가겠습니다. 괜찮아요? 다음 동작 해볼게요. 무릎 괜찮습니까? 네. 이번에는 한쪽 다리는 무릎을 세워서 매트 앞쪽에 둘게요. 나머지 다리는 또 무릎을 밴드 접어놓은 매트 위에 그대로 올려놓겠습니다. 오른쪽 다리만 무릎을 구부려 세우는데 이번에는 밴드를 앞에 세워놓은 오른쪽 무릎 뒤쪽으로 가져와서 앞으로 한번 감고 밴드 양쪽 끝을 잡아볼게요. 무릎 뒤에서. 네. 저만 숨찬 거 아니죠? <laughs> 그리고 앞에 무릎 세운 오른쪽 다리는 무릎 아래에 발뒤꿈치가 있는 게 아니라 한 발 정도 앞쪽으로 이동시킬게요. 무릎을 조금 더 펴주세요. 네. 오른 무릎은 조금 더 펴서 무릎 아래보다 조금 한 발 앞쪽에 발을 두겠습니다. 네. 그리고 양쪽 밴드를 잡고 있죠? 잡고 있는 밴드는 너무 길지 않게 차렷하고 가져왔을 때 대략적으로 적당한 텐션. 차렷.
차렷했을 때 적당한 텐션 있는 위치로 손 하시고, 그냥 차렷하는 게 아니라 오른 무릎을 왼쪽 발목 위쪽으로 앞으로 끌어가면서 차렷했다가 돌아올게요. 네. 허리를 펴고 가슴 열고 시선 눈보다 위쪽 보면서 오른 무릎을 발목 위쪽으로 앞으로 밀고 나가며 두 손은 차렷 하고 돌아올게요. 어깨 밑으로 가져오시면 돼요. 차렷, 무릎은 앞으로 가져갔다가 제자리. 셋, 왼쪽 엉덩이 꽉 조여주고 돌아오고, 넷, 다섯, 겨드랑이 꽉 조이면서 당기기. 세 번만 더. 하나, 둘, 마지막 셋, 버티기. 5, 겨드랑이 조이면서 3, 2, 1 돌아오겠습니다. 살짝 몸이 앞으로 앞으로 갔지만 상체는 수직선에 있었어요. 그럼 이번에는 앞으로 무릎을 이동할 때 상체를 앞으로 살짝 기울일게요. 당기면서 몸을 앞으로 살짝 기울일게요. 오른 무릎은 오른 발목 위로 <laughs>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힙 힌지 패턴이죠. 네, 상체를 앞으로 살짝 기울였다 오시면 돼요. 밴드 잡은 손, 손목 꺾여 있진 않는가 스스로 조금 느끼면서 다시 한번 밴드를 엉덩이 옆쪽으로 당겨올 때 상체 앞으로 살짝 기울이기 하고 돌아오기. 이제 그럼 오른쪽 엉덩이 쪽으로 좀 더 자극이 오죠. 둘, 다시 돌아오고, 셋, 돌아왔다가 넷, 다섯, 세 번만 더 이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당겨올 때 시선이 살짝 아래로 떨어졌다가 돌아오면 다시 눈보다 위쪽. 셋, 버티기. 5, 4, 3, 2, 1. 셋을 잠깐 돌아올게요. 내려놓은 왼쪽 무릎 괜찮아요? 네, 그래서 매트를 좀 푹신푹신하게 접어서 깔아 놓으셔야 좀 불편하지 않으실 거예요. 다음 단계 그대로 밴드는 잡고 앞으로 몸을 기울이고 밴드 당기고 내려놓은 왼무릎 살짝 들었다가 내리고 돌아오시면 돼요. 다음 단계. 그럼 이제 오른쪽 엉덩이, 네, 이제 터져 나갈 듯이 <laughs> 조금 자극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자, 가볼게요. 밴드를 당기면서 상체 앞으로 기울이고 오른 발목에 오른 무릎 가져다 둔 상태에서 왼무릎 살짝 들었다가 내리고 돌아오시면 돼요. 밴드가 잘 접혀 있어야 될 텐데 요것도 8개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른 엉덩이.
그죠? 다시 하나, 당기고 왼무릎 들었다 내리고 돌아오기. 그럼 오른발 쪽에 이제 체중이 좀 실리죠? 둘, 당기고 왼무릎 들었다가 내리고 돌아오기. 벌써 자극이 오네요. 셋, 당기며 상체 앞으로 기울이고 왼무릎 들었다가 내리고 돌아오기. 넷, 후, 들었다 내리고 돌아오기. 다섯, 당기고 왼무릎 들었다 내리고 돌아오기. 여섯, 왼무릎 들었을 때 오른 무릎이 몸 중심 쪽으로 쓰러지진 않는지도 느껴봅니다. 두 번만 더. 하나, 마지막 둘, 들고 5초 버텨볼까요? 5, 4, 3, 2, 1. 내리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른 엉덩이, 오른 엉덩이 바꾸고 체인지. 반대쪽 해볼게요. 아, 저만 숨찬 거 아니죠? <laughs> 알 수가 없네. <laughs> 왼무릎을 앞으로 세워볼게요. 네. 그리고 왼발의 위치는 무릎보다 조금 더 앞에. 한 발 정도 앞에. 무릎 뒤쪽으로 밴드를 걸어서 무릎 앞에서, 정강이 앞에서 X자로 크로스. 네. 하고 나서 밴드를 엉덩이 옆까지 한번 당겨볼게요. 차렷. 겨드랑이 조이며 텐션 적당한가? 손목이 꺾이지 않게. 네. 그리고 상체는 수직선상에 두고 1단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겨드랑이 조이며 밴드를 차렷하며 당기고 왼 무릎은 발목 위까지 살짝 앞으로 밀고 나갔다 돌아오기. 둘, 셋, 그렇죠? 넷, 다섯, 겨드랑이 조이며 후. 세 개만 더. 하나, 둘, 마지막 버티기, 당기고 버티기. 5, 4, 3, 2, 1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오른쪽 엉덩이 쪽에 좀 자극이, 오른 엉덩이가 뭐 볼록볼록 <laughs> 튀어나온 느낌이 드네요. 자, 이번에는 상체를 앞으로 기울일게요. 왼쪽 바지 앞주름을 더 만들어서 허리 구부리는 게 아니라 고관절 잡아서 앞으로 살짝 기울였다 올게요. 밴드를 당기면서 무릎을 앞으로 밀고 상체 앞으로 살짝 기울이고 돌아오기. 8개. 둘, 뻗정허리로 앞으로 상체 기울이고 차려 당겼다 돌아오기. 셋, 그렇죠. 넷. 왼발 쪽으로 점점 체중을 조금씩 싣고 있는 거죠. 네. 다섯. 세 번만 더. 하나. 이제 왼쪽 엉덩이로 이제 자극이 조금씩 오기 시작하네요. 둘. 마지막 버티기. 셋. 5, 4, 3, 2, 1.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오른무릎 들고 돌아오는 걸로 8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밴드 당기면서 앞으로 상체 기울이고 오른 무릎 살짝 띄웠다가 내리고 다시 처음 자세 8번. 둘, 돌아오기. 셋, 돌아오고 넷, 앞으로 기울이고 오른 무릎 살짝 들었다 내리고 돌아오기. 넷, 다섯, 왼쪽 엉덩이 자극이 엄청 오네요. 세 번 더. 하나, 후. 밴드를 당기며 앞으로 기울이고 무릎 들고 내리고 두 번만 더. 하나, 마지막 둘, 버티기. 5, 4, 3, 2, 1. 내리고 돌아오겠습니다. 왼쪽 엉덩이 괜찮나요? 괜찮나요? 네. 아이고, 이제 좀 일어나 볼게요. 아이고, <laughs> 진짜다. 매트를 접고. 저만 힘든가? <laughs> 매트를 피고. 잠깐 스트레칭하고 일어날까요? 너무 숨차니까. 매트 접어놓은 상태에서, 아유, 스트레칭 한번 할게요. 오른 무릎부터. 아이고. 위치는 똑같이 무릎 아래에 발목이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앞에 두고 무릎 앞으로 쭉 밀고 나갈게요. 후. 엉덩이 힘. 특히 왼쪽 엉덩이 힘. 그리고 오른손은 오른쪽 허벅지에 올려두고 왼팔 머리로 들어서 오른쪽 상체를 구부려 볼게요. 중심 잡고. 셋, 둘, 하나. 다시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 오른발 옆에 손바닥 손끝 편하게 두시고 오른 무릎 펼 수 있는 만큼 천천히 한번 펴볼게요. 엉덩이를 뒤로 내밀면서 허리 구부려도 허리 불편하지 않으면 그냥 진행하고, 허리 아프시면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을 만큼만 무릎을 펴고 발목 flex까지 해볼까요? Flex. 셋, 둘, 하나, 돌아오겠습니다. 발 바꾸고 반대쪽도. 반대쪽. 왼쪽 무릎이 발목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좀 뒤쪽이죠. 발 앞으로 내밀고 무릎 앞으로 쭉 밀고 나와볼게요. 이제 오른쪽 엉덩이 힘주고 왼손은 오른쪽 다리 위에 오른팔을 들어서 왼쪽으로 몸을 천천히 구부려 스트레칭. 둘, 호흡 크게. 한 번 더 호흡 깊게. 셋. 상체를 일으켜 두 발 옆에 손끝이나 손바닥 내려놓고 천천히 엉덩이 뒤로 밀면서 무릎이 펴지는 만큼 괜찮으시면 발목도 flex, 발등을 정강이 쪽으로 당겨서 발끝을 들어볼게요. 네, 다섯, 넷, 호흡 정리, 셋, 둘, 하나. 천천히 일어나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조금 이제 호흡이 편해졌어요. 매트를 피시고 일어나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 땀난다. 이번에는 두 발 밑에 우리 아까 무릎 밑에 밴드 걸었던 것처럼 밴드 가운데를 두 발바닥 밑에 걸어볼게요. 발바닥 중에서도 발 앞꿈치, 발가락, 그러니까 발 앞쪽에 밴드 가운데를 걸어볼게요. 발은 11자 정렬, 두 번째 발가락까지 11자로 맞추고 양쪽 밴드 길이가 비슷한 위치가 될 수 있게 손의 위치는 밴드 탄성을 잘 활용하셔서 너무 짱짱하지 않게, 너무 느슨하지 않게, 서서 아까 kneeling 포지션에 했던 걸 서서도 한번 해볼 거예요. 밴드가 너무 센 밴드면 발 앞꿈치, 발가락 발 앞꿈치 쪽, 발 아치보다는 밴드 탄성이 세면 팔을 너무 높이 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할 수 있는 만큼만. 섰으니까 지금 발 앞꿈치에 밴드가 걸려서 발에도 힘이 더 느껴지실 거예요. 밴드를 잡고 엉덩이에 힘을 주고 바지 앞주름 접혀 있지 않게 시선은 눈보다 조금 더 위쪽, 이 상태에서 팔꿈치 구부리고 들어올리며 만세! 하고 돌아오기. 둘. 오늘은 만세를 많이 하고 있네요. 네, 셋, 만세! 넷, 밴드가 너무 세면 들 수 있는 만큼만. 다섯, 밴드 없으면 주먹 쥐고 만세. 세 번만 더. 하나, 그렇죠. 둘, 마지막 셋. 만세하고 5초 버티기. 5, 4, 3, 2, 1 돌아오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엉덩이를 뒤로 내밀면서 무릎 살짝 구부리며 만세 하고 돌아오는 동작도 해볼게요. 전 옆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엉덩이를 뒤로 내밀며 앞으로 허리 구부리지 않고 상체 기울이고 만세 하고 제자리 돌아오게. 그렇죠. 둘, 셋. 무릎이 안으로 쓰러지지 않게 무릎, 발목 두 번째 발가락까지 일직선 정렬. 넷, 다섯, 세 번만 더. 하나, 둘, 마지막 셋. 버틸 때 팔만 움직일게요. 팔꿈치 구부려. 다시 들어올리면 만세. 다섯 번. 둘, 셋, 넷, 마지막 5초 버티겠습니다. 만세 5초. 5, 4, 3, 2, 1. 제자리 돌아올게요. 한 번 더 해도 됩니까? 하지 말까요? <laughs> 그럼 밴드를 살짝 끌어올릴게요. 제가 힘들어서요. 그만 <laughs> 여기까지만. 자, 밴드를 살짝만 위로 끌어올린 상태. 뒤꿈치를 하늘 쪽으로 들어 올렸다가 내려볼게요. 그럼 밴드를 살짝 텐션감 있게 들고 있으면 균형 잡기가 훨씬 편하실 거예요. 밴드를 살짝 끌어올린 상태에서 발뒤꿈치를 두 번째 발가락 위쪽으로 들었다가 다시 조심히 천천히 내려볼게요. 엉덩이 빡 힘주고 둘, 들었다가 천천히 내리고 셋. 밴드가 좀 텐션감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도움을 받을 수 있죠. 넷, 천천히 내리고 뒤꿈치가 새끼발가락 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다섯, 세 번 더. 하나, 엉덩이의 힘. 오, 사뿐히 뒤꿈치 내렸다가 둘, 한 번만 더. 셋, 조심히 뒤꿈치 내릴게요. 이번에는 한 다리 서기까지 <laughs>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한 다리 서기 선생님들 잘 보이시라고 저는 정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발 밴드가 몸 중심선으로 길게, 그래서 밴드 끝자락이 옆을 향하도록 왼발 발가락 발 앞꿈치를 밴드에 걸었어요. 네. 그리고 오른쪽 다리 뒤쪽으로 밴드를 가져와서 다시 다리 앞쪽으로 가져와 밴드를 왼손으로 잡을게요. 그럼 오른쪽 허벅지 앞쪽으로 밴드가 지나가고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밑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왼손은 밴드를 살짝 왼쪽으로 약간 텐션감 있게 당기고 계시면 돼요. 이렇게 꼭 안 가도 돼요. 살짝 텐션감 있게. 오른팔은 뭐 허리 위에 올려도 되나 중심이 흔들릴 것 같으면 어깨 옆으로, 팔 옆으로. 네. 오른쪽 뒤꿈치 한번 들어볼게요. 오른 뒤꿈치를 들면 오른 무릎이 살짝 구부러져 있어요. 그렇죠? 왼발로 한 다리 서기 하겠다는 얘기죠. 네. 천천히 오른 무릎을 뭐 골반 앞까지 한번 살짝 들어볼까요? 무릎 구부렸어요. 오른 무릎 구부렸어요. 네. 네. 오른쪽 허벅지 앞쪽으로 밴드가 하나 지나가고 있어요. 네. 그 텐션감이 살짝 느껴질 수 있게 오른손으로 밴드를, 아, 왼손이네요. 밴드를 당기는 상태에서 왼발이 밴드를 꾹 누르고 있죠. 왼쪽 엉덩이 힘이 엄청 들어오는데 오른 발끝이 바닥을 살짝 터치했다가 허벅지 위에 있는 밴드를 밀고 올라올게요. 후. 오케이. 5개. 천천히 내렸다가 둘, 후, 셋. 아, 왼쪽 발가락에 힘이 엄청 들어오네요. 후. 오케이. 2개만 더. 하나. 후. 마지막 둘. 5초 버텨볼게요. 5, 4, 3, 2, 1. 내리겠습니다. Change, change, change. 반대쪽, 반대쪽. 마지막. 반대쪽, 반대쪽. 오른발에 걸어볼게요. 발가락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네요. 오른발가락 발 앞꿈치 밑으로 밴드를 넣고 왼쪽 다리 뒤로 밴드를 끌어와서 왼쪽 허벅지 앞에 밴드가 지나가게. 네. 그리고 오른손으로 밴드를 약간 텐션감 있는 위치로 잡고 왼쪽 뒤꿈치 들어볼게요. 무릎이 살짝 구부러지죠? 중심이 잘 잡히면 허리 위에, 괜찮으면 저처럼 팔 어깨 옆으로. 밴드 살짝 오른손으로 당기고 왼쪽 발끝 들어 올리기. 네, 천천히 내릴게요. 둘, 셋, 넷, 다섯. 자, 세 개만 더 할게요. 마지막이니까 하나, 둘, 마지막 셋. 버티기 5, 4, 3, 2, 1 내리겠습니다. <laughs> 마지막 스트레칭 그냥 가볍게 얼른 할게요. 밴드를 한 두 번 정도 잡을게요. 반으로 접고 반으로 접고. 이렇게. 반으로 접고 반으로 접고. 네, 4분의 1로 만들었어요. 다리 편하게 내려서 만세. 네. 오른쪽으로 천천히 스트레칭 후. 왼쪽으로도 스트레칭 후. 돌아와서 뒤통수 뒤에 걸고 하늘 쪽으로 가슴 열면서 스트레칭. 엉덩이 힘주고 후. 돌아오고 한 번 더 엉덩이 힘주고 가슴을 활짝 열어볼게요. 후. 가슴이 하늘 향할 만큼, 하지만 불편하면 가능한 만큼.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